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28편입니다. 시편 28편 구약성경 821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시편 28편 1절에서 끝절인 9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은 다윗에게서 배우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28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그리고 개인 탄원시로 분류가 됩니다. 이 시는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자신의 위급한 상황을 아뢰며 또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한 후 찬양으로 끝나는 전형적인 탄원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은 부르짖는 기도, 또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은 악인과 구별된 삶을 간구하는 기도, 그리고 6절, 7절 말씀은 확신과 감사, 그리고 마지막 8절, 9절 말씀은 공동체를 위한 축복 기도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1절 2절 말씀을 보면 시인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긴급하게 부릅니다. 하나님을 여호와, 나의 반석 이렇게 부르면서 이내 자신의 답답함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게 귀를 막지 말라, 즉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호소하는 것이죠. 또한 잠잠하시면 무덤에 내려가는 것 같다, 즉 죽을 것 같다, 자신이 심판을 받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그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손을 들고 성소를 향해 기도합니다. 이렇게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라는 그런 태도인 것이죠. 우리도 기도할 때 이런 간절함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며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단락 3절에서 5절 말씀에서는 3절에서 5절 말씀에서 시인은 자신의 삶이 악인들의 삶과 구별된 삶이기를 간구합니다. 시인 다윗은 자신이 악인과 함께 끌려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같은 취급을 당하지 않게 그들을 분리해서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는 거죠. 악인은 겉으로는 화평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악독을 품고 있는 자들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자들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악인은 단지 도덕적인 죄를 범한 자들이 아니라 속임과 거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백성을 반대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본문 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하나님께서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않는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성실해 보이고 의로운 것 같으며 또 우리를 인정해 주는 것 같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인 우리들도 인정하지 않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악한 그들을 그들의 악한 행위대로 그렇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마저 부정하고 자신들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락 6절 7절 말씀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음을 확신하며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힘과 방패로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진정한 기도는 단지 우리의 문제를 아뢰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확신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는 확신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 확신은 또 찬양으로 이어집니다. 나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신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으로 이어지는 것이 진정한 기도 방법이라는 것이죠. 이제 다윗은 마지막 8절 9절 말씀에서 자신이 속한 자신의 공동체를 위해서 축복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자기를 악인들에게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했지만 기도하다 보니까 그뿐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이 나라, 자신이 속한 이스라엘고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간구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힘과 방패가 되었듯이 공동체의 힘이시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으로 인해 그는 공동체를 위해서 세 가지를 축복하며 마지막으로 간구합니다. 첫째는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기서 주의 산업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신명기 4장 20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셨다. 자기 산업을 삼으셨다. 자기 기업을 삼으셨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모세가 자기 하나님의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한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목자가 되어서 영원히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고백했듯이 여호와가 목자가 되시면 그들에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시편 28편은 다윗의 시로 다윗은 개인 탄원을 위해 하나님을 찾고 간구하다가 이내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기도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 즉 나라와 백성들을 위한 기도로 이어집니다. 즉 시편 28편은 부르짖는 기도, 응답의 확신, 감사와 찬양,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축복 기도라는 흐름으로 전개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시에 나타난 다윗의 기도 방법과 다윗의 기도하는 태도와 그 모습을 배우게 됩니다. 기도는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을 찾고 고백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을 들고 주님을 향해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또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찬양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개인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공동체를 위한 기도도 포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개인 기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그렇게 확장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시편 28편 다윗의 기도 방법을 기억하며 다윗이 기도했듯이 우리도 간절한 기도, 또 확신과 찬양이 있는 기도를 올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개인 기도를 넘어서 공동체를 위한 확장된 기도를 드리는 기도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방패가 되시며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이 항상 우리에게 해같이 비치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만 바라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중심을 숨김없이 쏟아놓으며 간절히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확신과 찬양으로 이어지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가 개인 기도를 넘어 교회와 나라와 세계를 품는 기도로 기도의 지경이 확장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기도의 용사로 세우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어 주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